채유야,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날이에요. 무려 혜진쓰 구독자가 오십만이 되었다고요. 빰빠람빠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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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오잉? 아빠가 왜 박수를 치지? 혜진쓰의 해충이들이 오십만 명을 넘었어요. 예! 뭔가 너무 부끄러우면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일자로 정확하게 구독자를 보면은 오십사만 팔천칠백칠십칠 명이거든요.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감사드리는 마음에 오십만 기념으로 뭘 하면 좋을까 커뮤니티에 올렸는데 좀 생각지도 못한 <laughs> 그런 댓글들이 많이 달리더라고요. 뭐 무편집으로 채유 뭐 먹방 한 시간 올려주세요. 뭐 채유 일상 찍어주세요. 레터링 케이크 해주세요. 라이브 해주세요. 이렇게 많이 달렸는데 그 중에서 저희가 몇 개를 오늘 해보려고 해요. 일단 채유 먹방. 또 먹방하면 지니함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 집에서 찍을 수 있는 먹방이 약간 한계가 있더라고요. 찍어보니까 소음도 많이 들어가고 이게 장비들이 좋지가 않다 보니까 그 먹방하면은 에이에스엠알인데 그게 뭐랄까 좀 만족스럽지가 않아가지고 채유를 회사에 데려가가지고 먹방을 찍어보려고 해요. 지금 직원들이 너무 기다리고 있거든요. 제가 빠르게 하고 가보도록 할게요. <laughs> 가보자 이제. 이모 삼촌들한테 가보자. 아이고, 아꾸? 오, 엄마랑 커플 옷 입고 갈 거야. 네. 자, 앉으세요.
응.
쭈.
자,
자, 아우 크다.
엄청 큰데.
음.
아이 기분 좋아. 아이 기분 좋아. 동네 사람들, 저 맨투맨 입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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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보세요. 예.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나한테만 낚아? 엄마 여기 있어.
낯가림 낯가림. 채유야, 낯가림 없어졌잖아. 에. 채유야, 엄마 보물창고 구경해볼래? 짜란! 장난감 진짜 많아! 엄마는 장난감 부자예요. 우와. 엄마가 좋아하는 디즈니 공주다. 백설공주입니다. 안녕, 난 백설공주. 어? 무서워? <laughs> 백설공주 너무 예쁘잖아. 눈 반짝반짝. 아, 얘 아니야. 어, 달라. 어머, 여기 마이 멜로디가 있잖아. 마이 멜로디. 마이 멜로디는 어때?
얘도 아니야? <laughs> 우리 아이는 장난감을 싫어하나 봐요. 나가자, 나가자. 안녕, 장난감들아. 다음에 올게. 응, 맘마. 아, 잘 먹어. 배고팠지? 응. 아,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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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아, 앙. 아크 신나. 응. 너무 신나. 아, 해보세요. 저기요. <laughs> 진짜. 어떻게 하고 싶은 거야? <laughs> 태우가 만져. 어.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엄마가 시금치를 편식했더니 시금치가 많이 남았네. 짜란, 고구마.
저 위에.
고구마, 얘 봐봐, 잡으려고. 고구마. 둘 중에 뭐 잡을래?
응?
이거 이봐, 떡뻥 잡아, 얘.
떡뻥 좋지?
얘 떡뻥을 알아. 자, 너 거다. 어떡하지? 그냥 거기 앉아서 찍어야 되나?
네.
아이, 전문 마이크가 있어요. 자, 박치우 여기 앉아보세요. 네, 가운데 앉아보세요.
음.
귀여워. 마이크 저, 저거 다, 다, 다 해놨어.
네, 거기에서 앉아서 먹는 거예요.
근데
뭐야, 박지우 짱기잖아.
센터 맞춰야 돼.
어?
센터.
얘 지금 어제 오늘 떡볶이를 안 줘가지고.
금난 영상. 떡뻥 금난 영상.
<laughs> 해충이 이모들이 째유 먹방하는 거 보고 싶대.
아니, 딱 찍으면 될 것 같아.
우리 오십만 기념이니까 먹방 한번 해보자.
어머, 어머.
네. 아, 진짜 왕귀잖아.
뒤에 주대님께 서 계셔도 될 것 같은데?
다음. 엄마는 너무 배가 고프다. 맛있는 치즈. 아쿠 맛있어. 오늘은 혜진쓰 구독자 오십만 기념 빠르게 밥을 먹고 케이크를 만들어야 돼요. 채유가 자기 전에 케이크를 만들어서 후 하는 영상까지 찍는 게 오늘의 엄마의 목표입니다.
음, 지금 몇 시야 그러면?
채유가 일곱 시에 자니까 두 시간?
야, 시간 얼마 없다. 빨리 해야 돼.
두 시간?
안, 두 시간도 안 남았어.
한 시간 오십 분이 남았어요.
<laughs>
새우만 넣어? 닭가슴살 넣어줘?
아니, 조금만 있으면 돼.
새우만 있으면 돼?
야,
응예. 오늘은 샐러드도 먹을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요즘 너무나 뭐 피자, 햄버거, 마라탕 이렇게 먹었더니 뭔가 fresh한 걸 먹고 싶어서가 아니라 안 먹으면 양심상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오늘은 야채를 먹어봅니다. 같이. 새삼스럽게 말이죠.
이것이 나의 너, 너에 대한 배려, 애정, 관심.
말이 많네. 아니 다 상태가 메롱인 걸 사왔나 봐.
말이 진짜 많아. 엄마가 눈도 문제가 있나 봐. 노안이야.
음.
엄마 이게 뭐예요? 와? 와?
째유가 놀러 왔어? 어?
응. 엄마 좋아.
어, 째유가 가져갈 거야.
칼잡이야.
음.
엄마.
채유야, 무슨 일이야? 응?
아빠 기절.
아빠 기절했어? 응? 일단 제가 볶음밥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맞다, 맞다, 맞다. 여러분, 이것 보세요. 짜란! 저희 하이라이트에서 엘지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인덕션으로 바꿨거든요. 근데 저는 인덕션은 처음 사용해보는데 얘 진짜 짱짱인 것 같아요. 저희의 영상을 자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채유가 요즘 엄마 껌딱지가 됐잖아요. 그래서 제가 주방에 있으면 주방에 있어야 되고 제가 화장실에 있으면 화장실까지 같이 가야 되는 아이가 되어버렸거든요. 뭐 있잖아.
어머!
<laughs> 무슨 소리야. 너무 힘들었대. 지금 이유식 지금 대파티 지금. 근데 이 인덕션 같은 경우에는 이산화질소 같은 유해물질이 안 나오기 때문에 같이 주방에 있어도 쾌적하고 뭔가 안심하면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근데 그런 걸 떠나서 얘가 진짜 짱짱인 게 뭐냐면은 화력이 진짜 세요. 넣어볼게요. 불이 진짜 빨리 올라와요. 신기하죠? 짜란! 이렇게 화력이 센 게 오중 고화력 부스터랑 쿼드 인버터 기술 때문이라고 해요. 제가 이걸로 바꾸고 얼마 안 됐을 때 원래처럼 불이 올라오는 시간이 굉장히 늦을 줄 알고서 냄비 올려놓고 다른 데 갔었거든요. 근데 웬걸? 갔다 와보니까 다 탄 거예요. 밥을 넣고 요거는 충충이가 일본 갔을 때 사온 마늘 간장인데, 아, 간장이 진짜 맛있더라고요. 요 간장 넣어서 만들어 먹어보려고요. 어우, 냄새가 다르네. 간장이 다르니까. 음! Good. 여보! 내 임무가 끝났어. 지우야, 아빠한테 우리 파스타 만들어 달라 그러자.
누구야?
충충이가 지저분하다고.
여기에요? 여기에요?
<laughs> 어, 제가 치웠습니다.
여기에요?
어야, 엄마 간다. 어머, 치우야, 어디까지 와? 엄마 봐라, 엄마 여기 있다. 이리 오세요. 어. 아, 엄마가 아니라 카메라야? 엄마지. 카메라보단 엄마지, 채유야. 엄마? Oh my god, 얘 카메라한테 가는데?
카메라 일순위인데.
채유야, 채유야, 채유야. 아, 엄마 카메라. 네. 네. 굉장히 밝게 잘 나오시고요. 어, 거기 만지면 지문이 어, 묻을 수가 있어요. 너무 가까이 가시면 초점을 잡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시고요. 네. 예. 아! <laughs> 박재우.
음.
과연 아빠의 원팬 파스타 실력은? 여보, 일본 갔을 때 엄마 우리 집에 왔었잖아.
응. 응.
근데 엄마 갑자기 이걸 쓰더니 이게 도대체 뭐냐, 어디 거냐 계속 물어보는 거야.
응. 응.
마음에 들었나 봐.
응.
엄마도 바꾼대.
이게 한번 쓰면 또 차이가 있어. 일단 화력이 빨라.
뭐야? 어? 거기다 그냥 그냥 물을 넣어?
응. 파스라면?
음. 뾰롱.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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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우와.
와, 너무 배고파.
먹어 먹어.
채유는 엄마 아빠 밥 먹을 동안 떡국 타임. 떡국 타임이에요.
엄마가.
엄마랑 아빠랑 같이 먹어봐요. 응.
<clears throat> 이거 맞아 이거?
응. 매운 소스.
파스? 어? 쌀국수 칠리 소스?
응.
어머.
나 이렇게 먹었는데 자주?
아.
샐러드 먹는 다음에.
뭐 먹을 거야. 음.
맛있어?
음. 일부러 싱겁게 했어.
어? 에이, 뭐야.
깜짝 놀랄 것이다.
충충이가 망할 줄 알았어요.
얼마나 맛있는지.
알지?
왜 간이 하나도 안 됐어?
아닌데? 아니야, 이 정도가 딱 적당한 걸래. 맨날 짜게 먹고 물 안 먹으니까 맨날 머리 아프다고 그러고 맨날.
이거 먹고 빨리 케이크 만들자, 채유야. <laughs> 무슨 소리야, 채유야?
뭔 소리를 내는 거야?
다 먹었어?
응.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나이스. 설거지 하는 거구나.
어.
오케이.
왜 여보 해주게?
응? 여기요?
다음에 아빠보다 더 자상한 남자를 만나?
없어.
아, 엄마, 아. 아.
아니 내 거를 맨날 뺏어 먹고 이렇게.
뭐 왜 안 논다?
안 놓지. 표정 봐. 이씨, <laughs> 표정 봐.
엄만데.
엄마 세땡 줬어요.
음.
세떡빵.
요거는 청소도 쉬워요, 여러분. 그냥 젖은 행주로 쓱쓱 닦아주면 됩니다. 완전 잘 닦여요. 깔끔. 자, 이제 구독자 오십만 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봅니다. 짜란! 제가 인터넷에서 하트 모양의 케이크 만들 수 있는 키트를 주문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트 모양의 빵이 왔고, 바깥에는 빨간색의 생크림으로 덮어줄 거고, 그 다음에 레터링은 요 하얀색으로 해줄 건데, 문제는 뭐냐면 어, 회사에 다 그 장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 장비를 가지고 오지 않았다. <laughs> 아, 나 케이크 굉장히 예쁘게 만들려고 했는데 예쁘게 못 만들겠네? 어떡하지, 여보? 회사 갔었을 때 가지고 온다는 거를 깜빡했지 뭐야?
너는 맨날 깜빡거리니까 괜찮아.
아, 나 예쁘게 만들려는데 깍지도 없네.
손지야?
아니요, 빨간색 생크림입니다. 엄마는 파티시에요. 짜란! 망하지 않게 기도해주세요, 여러분. 일단 다 덮어요. 충충이랑 채유랑 같이 찍는 릴스가 있거든요. 근데 그 릴스가 한 번만 딱 찍고 끝나는 게 아니라 십이 개월 동안 찍는 거예요. 채유가 일 개월일 때부터 이 개월, 삼 개월, 사 개월 해가지고 십이 개월까지 찍는 건데, 그게 케이크를 후 부는 거예요. 그래서 마침 저희가 오십만 요 케이크를 만들면 그 릴스까지 찍으면 아주 딱이겠구나 해가지고 얘를 만들어가지고 오늘 채유랑 그것까지 찍을 생각이에요. 제가 잠시 집중을 하겠습니다.
오, 뭔가 그럴듯한데. 맘마야. <laughs>
야, 저리 가.
우왕 짜왕.
위로 한번 깎아줘.
아.
짜란! 뭔가 나쁘지 않죠, 여러분? 자, 이제 무엇을 하냐면요. 저희가 오십만 기념으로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채유가 손바닥을 여기다 찍을 겁니다.
지금 졸려요.
뭐라고? 채유, 채유.
Time limit, time limit.
아, 근데 아, 채유가 손을 이렇게 질 텐데, 그지?
응. 그것도 뭐 어쩔 수 없지.
그래, 채유야, 손 봐봐. 손! 채유 손!
에이, 에이, 이게 뭐 하는 거야?
아, 채유야, 손 좀 펴봐, 한 번만. <laughs> 채유야, 손바닥 한 번만. 그렇지, 찍어!
야!
어, 안, 안 찍고 있어. 미안, 미안.
아, 엄마가 소리 질렀어. 엄마가 소리 질렀어. 괜찮아? 응. 아, 엄마가 너무.
음, 채유가 요렇게 했는데 일단 생크림이 얼마 남지 않아서 제가 조금 수습을 해볼게요, 여러분. 짜란! 여러분, 제가 채유의 손을 살렸어요. 저 완전 잘했죠? 진짜. 와. 짜란! 오십만이니까 다섯 개를 꼽아. 하나, 둘, 셋, 넷.
이거
어, 채유 손이야.
저 꽂고 있지. 신기하지?
소소하게 파티를 하는 거야.
불이다, 불. 불이다.
자, 하나, 둘, 셋, 넷.
오십만 축하합니다.
오십만 축하합니다.
오십만 축하합니다.
오십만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랑하는 혜충이들, 혜진쓰 오십만 축하합니다.
예!
예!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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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갑자기 너무 신났어. <laughs> 하나, 둘, 셋. 너무 좋아해.
예! 좋아.
<laughs> 귀여워. 신기해, 채유야?
이게 뭐야?
어, 끝나니까.
불 다시 보여?
Good night, baby. 아니에요. 이제 코코넷네 잘 시간입니다.
토끼 친구랑 잘 쓰. 토끼 친구랑 자요. 또 카메라 봤어.
이 있어, 안 잔다.
어, 카메라 쓰면 안 자요.
안녕.
Good night.
Good night.
후이.
Goodbye, baby.
엉덩이 실룩실룩.
아꾸 맛있다. 치즈.